자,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뭐 시네마 4D나 3D Max나 마야나 이런 3D 프로그램을 설치하지 않아도 인터넷상에서 쉽게 3D를 작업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womp 3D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요거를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womp 3D, 네, WOMP 3D 디자인 소프트웨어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에 접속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접속을 하시고 로그인을 하시면은요, 이러한 여러가지 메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작업을 한 artwork 작업들도 볼 수가 있어요. 이 작업들은 womp 3D로만 활용을 해서 만든 작업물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개인 작품도 공유를 해서 받아볼 수가 있고, 보통 3D 작업하면 material, 그러니까 재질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런 material, 재질 여러 가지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asset, 모델링들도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네, 해보려면은 여기 왼쪽에 New Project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New Project 눌러주시면은 뭔가 object가 나올 건데요. 이거 조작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오른쪽 마우스로 클릭을 하면은 화면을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왼쪽 마우스 클릭을 하면은 화면을 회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zoom in zoom out, 네, zoom in zoom out은 마우스 휠 버튼 눌러주시면은 되고요. 이게 가만히 있으면은 렌더링이 조금 되는 듯한 느낌으로, 네, 고퀄리티로 대략적으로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 왼쪽에 보면은 일단은 여기 object layer별로 쌓여있는 거 볼 수가 있고, 여기 object 누르면은 object를 뽑아서 쓸 수가 있습니다. 뭐 기존에 만들어진 다른 object도 만들 수 있지만 기본적인 뭐 큐브, 네, 이런 큐브도 뽑을 수가 있고, 그리고 뭐 콘 모양, 글씨 이런 것들을 다 자유롭게 뽑을 수도 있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요, 여기 보시면은 이 친구의 굉장히 특이점이 하나가 있는데, 기존에 있는 거를 몇 개, 네, 이렇게 지우고, 자, 커브라고 되어 있는 거 있어요. 이거 눌러보면은 갑자기 뭐가 이렇게 튀어나오거든요. 그러면 이 친구가 조금 구성이 특이한데 원과 그리고 원 두 개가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요걸 이동을 해보면은 조금 구성이 달라지죠? 되게 슬라임처럼 바뀝니다. 요게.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커브가 있고, 이 커브 안에 포인트가 두 개가 있다를 표시를 해서, 네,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몇 개 더 추가를 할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더 자유도 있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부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도형이 있습니다. 네, 이런 것처럼 여러 가지가 있고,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asset, 여기에서 preset을 뽑아가지고 써먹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 아마 직접적으로 만들어서 구성하시는 게 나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material, 네, 재질 이렇게 집어 넣으면은 이 material 재질이 들어가서 아, 요게 이렇게 적용이 되는구나를 빠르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글라스, 네, 유리 재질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라이팅, 네, 빛이죠. 요거는 HDRI를 기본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바꾸시면은 그 구성에 맞춰서 전체적인 조명이나 환경 구성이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보통 이런 거 많이 쓰죠. 이런 것들. 네, 이렇게 해가지고 환경의 구성을 바꿔서 렌더링을 뽑았을 수가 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는 이러한 구성입니다. 이런 구성이고, 제가 뭐 큐브를 뽑은 다음에 실린더를 뽑아서 네, 이런 식으로 합쳐서 모델링을 만들 수도 있고요. 이렇게 길이를 늘릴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미러 효과도 있습니다. 이거 어느 쪽으로 복사를 해서 반전을 시킬지 이런 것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뒤쪽에 카툰 렌더링 같은 것도 할 수가 있어요. 렌더링 타입을 바꿀 수도 있고, 이렇게 크게 늘리고 줄이는 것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회전도 당연히 가능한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goop라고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이게 오브젝트 간에 어떻게 합쳐질지 그런 자유도에 대한 부분을 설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Loudness 조절하는 거, 그리고 이렇게 합쳐지는 것들, 여기 그룹 안에 들어가는 친구들이랑 어떻게 합쳐질지를 설정하는 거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합쳐지는 것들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3D 프로그램은 간단하게 작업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3D 프로그램이 없는 상태에서 뭔가 조금 내가 3D 공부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적극 권장을 드리고 싶고요. 이게 지금 렌더링 상태가 뭐 완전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출력하는 오브젝트들이 귀엽다거나 아니면은 약간 이렇게 곡선 형태 작업들을 많이 하신 분들한테는 사용해도 괜찮겠다, 네, 싶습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디테일하게 작업하시는 분들은 어려울 수가 있다 라고 제가 결론을 내리고 싶네요. 3D 작업을 한번 해보시고 싶고 공부를 해보고 싶고 본인이 작업한 것도 공유를 해서 이러한 작업도 할 수가 있다라는 거를 하고 싶다면은 자, 이 프로그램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